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모두 다 좋아요에서 예쁜 다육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모두 다 좋아요에 예쁜 다육이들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라비앙 로즈 금 착한 가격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라비앙 로즈 금 일단은 기본은 삼 두입니다. 기본 삼 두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 라비앙 로즈 금 비교 검색 필수입니다. 요 까망이 라비앙 로즈 요 아이들 금, 금으로 되어 있는 데는 정말 가격이 거해요. 비교 검색해 보시면 요 라비앙 로즈 금 삼 두 군생이 얼마나 착한 가격인지 알 수 있답니다. 기본은 삼 두고요. 언뜻 봤을 때는 사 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기본은 삼 두로 어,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일단은 제가 까망이를 좋아해서 까망이 예뻐하는데요. 요 아이 워낙 까망이들이 금 발현이 잘 되긴 하는데요. 요 예쁜 라비앙 로즈 금 지금 보면 엽성에도 이렇게 삼방금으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어, 금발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죠. 요 라비앙 로즈 금 요 아이 원래 작은 포트에 있었던 아이를 사장님이 큰 포트에 이식해서 잘 키웠어요. 잘 키우고 영양제도 주고 물도 주고 농약도 주고 막 이러면서 오랫동안 키워갖고 정말 짱짱하고 예쁜 아이랍니다. 어, 아기 때 만 원으로 입고가 되었었는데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워갖고 어, 그냥 그 가격 그대로 만 원으로 나가서 착한 가격이랍니다. 비교 검색 필수고요. 요 예쁜 라비앙 로즈 오늘 어, 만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엽성도 통통하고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는 요 예쁜 아메스트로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완전 엽성 통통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메스트로 있습니다. 와, 대박이야. 요 아메스트로 한때 유행했을 때는 요 정도 사이즈면 최소 한 삼만 원은 하지 않았을까 싶은 아이입니다. 엽성도 통통하고요. 입장 짤뚱하고 손톱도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고 예쁜 아메스트로 오늘 착한 가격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수연 군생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완전 목대 좋습니다. 목대 좋아 보이고 이 아이는 아마 속은 잘 안 보이지만 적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적심해서 이렇게 자구 풍성하지 싶고요. 완전 자구가 너무너무 바글바글하죠. 지금 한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 예쁜 수연이 왔네요. 너무너무 예쁜 수연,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요. 핑크 자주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수연 군생 오늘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호리즌 군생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호리즌 군생 솔직히 말하면 어, 수량만 많으면 제가 메인으로 촬영하고 싶었습니다. 보통 호리즌이 얼굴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어, 최하 삼 두예요. 최하 삼 두, 많게는 사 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 두는 얼큰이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 두도 있어요. 사 두. 이렇게 사두 보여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죠. 그런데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이래요. 그래서 보자마자 이 아이 메인으로 촬영하고 싶은데 수량이 많지 않아서 메인에서 밀려났습니다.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이 드는 호리즌 오늘 착한 가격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블랙퀸 삼 두 군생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블랙퀸 요 아이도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 사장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키웠으면 목대가 생겼을까요? 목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대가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생겨갖고, 어, 모아서 분갈이 해주기 좋을 거예요. 어, 얼굴을 이렇게 살짝 모아갖고 화분 속에 쏙 넣어주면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대박이야. 사장님이 아주 오랫동안 데리고 키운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은 착한 가격으로 만 원, 아니 아니요, 만 원 맞죠? 착한 가격 만 원입니다. 목대가 생긴 거예요. 완전 묵은둥이 블랙퀸 삼 두 군생 오늘 착하게 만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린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백분감 있으면서요. 완전 핑크 보라로 너무너무 예쁜 아이린이 왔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외두는 육천 원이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쌍두가 있습니다. 쌍두는 팔천 원입니다. 와, 하여분 선물, <laughs> 아마 하여분 사장님이 떼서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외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엽성이 완전 두툼해요. 옆모습을 보면 엽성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통통하고 예쁩니다. 요 예쁜 아이린, 어우, 역시 아이린이 진짜 예쁘잖아요. 아이린이 예쁜데 요 아이 다육이도 진짜 예쁘네요. 너무너무 예쁜 아이가 왔습니다. 외두는 육천 원, 쌍두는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패러독스 철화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패러독스 철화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가 붉은 자주빛감으로, 다크한 자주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다, 예쁜 아이랍니다. 엽성 동글동글하고요. 지금 보니까 물도 잘 먹고 완전 통통해갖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패러독스 철화가 왔네요. 와, 요 아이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패러독스 철화 요 아이 한때는 조금 사이즈만 크면 가격이 몇만 원씩 했었던 아이인데요. 요 사이즈가 팔천 원이면 가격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엽성 통통하고 귀여운 패러독스 철화 오늘 팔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후레쉬 군생 한 포트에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기본은 사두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가 사두라서 기본은 사두라고 하는데요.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는 사두로 되어 있고 조금 로젯이 작은 아이는 오두도 있습니다. 얼굴이 조금 작은 아이는 오두도 있는데 기본은 사두. 이 아이도 지금 너무 예쁘네. 세상에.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완전 새카매갖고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진한 다크 초코 빛감으로 해갖고 너무너무 예쁜 후레쉬 군생 오늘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얼굴 하나에 만원씩 했었던 아이랍니다. 다음은 주얼리 로즈 군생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기본은 사두네요. 이 아이가 정말 빨간 보석처럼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요 주얼리 로즈 한때는 이 아이 얼굴 하나에 막 만 팔천 원 이렇게 판매했었던 적도 있었는데요. 지금 사두 군생이 만 이천 원 가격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이 아이 빨간색으로 물이 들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랍니다. 지금 요렇게 붉은색인데요. 이거는 붉은 것도 아니랍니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멋있는 주얼리 로즈 군생 오늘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꽃향기 좋은 버클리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버클리는 받으시면 꼭, 어, 향기를 한번 맡아보세요. 정말, 어, 아카시아 향기 같은 그런 꽃향기가 좋게 납니다. 음, 향기 너무 좋습니다. 대박. 요 버클리 오늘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내방하신 손님이 합식한다고 세 개 사가셨다고 하는데요. 꽃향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아가자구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가자구 올라오고 있는 버클리 오늘 한 포트에 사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로사로아 군생 한 포트에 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로사로아는 여기가 살짝 철화, 이쪽에 철화기도 있고 이쪽에도 철화인지 분지를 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워낙 로사로아가 철화도 잘생기고 분지도 잘해갖고 헷갈리는데요. 요 아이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스러운 아이가 요 로사로아랍니다. 지금 포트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목대도 좋습니다. 지금 목대가 붉은색인데요. 이 아이 얼굴이 붉은 자주 빛감으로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멋스러운, 어, 로사로아입니다. 엽성이 둥글둥글하면서 환엽 스타일이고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이랍니다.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 멋진 로사로아 군생 오늘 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묵은둥이 브레이브 철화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브레이브 철화 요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자구 풍성하죠. 철화와 쌩얼이 막 섞여 있습니다. 와, 자구를 셀 수 없이 많아요. 이쪽에는 철화가 풀려갖고 쌩얼이 쪼르륵 있고 뒤에 철화 있는데 너무 예쁘고요. 완전 핑크핑크 찐 핑크로 찐 핑크 빨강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묵둥이 브레이브 철화가 왔습니다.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도 너무 좋은 이 아이는 한 포트에 팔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보라보라 예쁜 더스티 로즈 자연 군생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목대 보이나요? 완전 꿀벅지하고 있습니다. 꿀벅지하고 있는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 너무 좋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모아 얼굴 모아서 어, 입구 좁은 롱분 스타일에다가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이 아이들 지금 엄마, 엄마 얼굴이랑 좌우 아가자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아서 분갈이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더스티 로즈 자연 군생 오늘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모르타 군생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모르타 군생 요 아이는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포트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고요. 얼큰이 삼 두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대박. 사이즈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 좋고 수형도 예뻐요. 삼각형 수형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수형에 색감도 예쁜 완전 묵둥이 모르타 삼두 군생 가격 좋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수량이 적은 게 아쉽네요. 너무너무 예쁜 모르타 군생, 어, 삼두 오늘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원종 에보니 군생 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대박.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보면은 얼굴이 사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사두 군생이 만 오천 원이에요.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 얼큰이 엄마 얼굴에 뒤에 이렇게 조금 작은 얼굴이 세 개씩 붙어 있는데 수형도 좋고요. 어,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가격도 좋습니다. 이렇게 큰, 어, 사이즈의, 어, 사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만 오천 원 합니다. 무지개 여신 군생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무지개 여신 군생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언뜻 봤을 때는 거의 다 사두로 보입니다. 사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무지개 여신입니다. 요 아이는 백분감 진하면서요. 어, 핑크 보라 그렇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요 무지개 여신 외두만 키워도 예쁜데요. 이렇게 군생, 사두 군생은 좀 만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가 만 원으로 왔습니다. 요 무지개 여신 얼굴 하나에도 가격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가격 착한 가격 만 원으로 왔습니다.
다음은 초연 군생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대박! 이렇게 예쁜 초연이 만 원이야. 보통 초연 얼굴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기본 어, 최하가 삼 두요. 최하가 삼 두면 어, 얼굴 하나에 오천 원씩 하면 만 오천 원, 싸게 받아도 제가 볼 땐 만 이천 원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아이가 만 원이에요. 완전 찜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아이 수량이 많지 않아요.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는 아마 재배 농가에서 가져오지 않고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웠을 것 같아요. 이 초연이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어, 전반적으로 앞뒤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 이런 아이는 진짜 득템하시는 분이, <laughs> 오늘 찜하시는 분이 득템하는 겁니다. 하나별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미인 종류 같습니다. 엽성 통통하고요. 그러네요. 하늘미인 뭐 그런 아이들 많이 닮은 것 같은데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어, 얼큰이 외도로 되어 있고요. 엽성 통통해 갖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가 왔습니다. 백분감 있으면서 살짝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 핑크 보라로 물이 들 것 같죠? 어, 단수도 좋고요. 얼큰이 외도로 되어 있는 요 하나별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엽성 통통하니요. 백분감도 진하고 사랑스러운 하나별입니다. 다음은 성형철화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성형철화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완전 잘 엮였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이렇게 완전히 와 S자로 완전 베베 꼬였습니다. 와, 대박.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죠. 완전히 똘똘똘 말렸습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 너무 좋은 성형철화. 요 아이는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가 나름 묵둥이라서요. 키도 높죠. 키도 높고 단수도 좋고 요 정도로 그 꼬이 엮이려면 진짜 묵둥이여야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 성형철화 한동안 보이지 않았었거든요. 요 아이 한동안 귀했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사이즈 좋고 가격도 좋은 아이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하트라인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하트라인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운 거고요. 요 아이 구천 원으로 입고되었었던 아이인데요. 사장님이 정말 제가 볼 땐 요 아이 최소 삼 계절 이상은 키운 것 같은데 가격은 육천 원으로 해주셨습니다. 와, 라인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목대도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최소 삼 계절 이상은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완전히 건강하고 짱짱한 요 예쁜 하트라인 오늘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슈크림 자연군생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슈크림 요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어, 기본은 사 두입니다. 요 아이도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지금 연노랑 빛인데요. 요 아이가 어, 놀놀하면서 살짝 분홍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 묵둥입니다. 묵둥이라서 지금 보면은 목대도 올라오고 있어요. 목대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 아이가 자연 군생이라고 하네요. 이 아이 그런데 가격은 팔천 원 좋습니다.
와, 이 아이 엽성 통통하고요. 잎장 짤뚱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슈크림 자연군생 어, 전부 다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크리스피 뷰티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크리스피 뷰티입니다. 한때는 진짜 몸값 거했었던 아이고 가격이 정말 어, 엘티급으로 떨어진 아이가 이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프릴이 있으면서 백분감도 예쁘고 살짝 연보라로 연핑크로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진짜 해외에서도 인기 폭발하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프릴도 예쁘고요. 지금 보면 잎장도 짤뚱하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요 예쁜 아이가 오늘 착한 가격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촬영하다 말고 여기 복화사나 있다. 완전히 묵둥이 복화사나 너무 예쁜데 어, 지금 촬영하다 말고 지금 어, 제밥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요렇게 사이즈 좋고 완전 묵은둥이 복화사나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 궁금하신 분은 사장님한테 물어보세요. 이렇게 사이즈 좋고 이런 아이 만나기 힘들어요. 제 눈에 지금 확 들어왔어. 이거 사장님한테 쫄라야 돼. 사장님이 안 팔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복화사나 대박. 너무 예쁘다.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몬스터 복화사나라고 합니다. 지금 보면 이쪽에는 철화 같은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완전히 와, 이 정도면 진짜 내가 볼 때는 한 십 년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 얼, 얼큰이 복화사나 지금 사신 가득 촬영하고 있습니다. 로빈 군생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로빈 군생 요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전부 다 언뜻 봤을 때는 사두, 사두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 보라로 복숭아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짱짱하고 백분감 고급스럽고 예쁜 로빈이 왔습니다. 이렇게 어여뻐요. 사이즈도 좋고요. 완전 사랑스럽고 예쁜 로빈 오늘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환여 롱기시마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환여 롱기시마 오자마자 여기 하나 오신 분이 데리고 갔어요. 제가 볼 때 요 두수 어, 만 사천 원이면 가격 너무너무 좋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요 환여 롱기시마 물이 들면 정말 빨갛게 물이 들고요. 목대가 꿀벅지하고 나오고 또 키우다 보면 목대에 아가자구도 잘 답니다. 지금 보면 밑에 아가자구 쏙쏙 나오죠. 어, 요거 말고도 좀 키우면 어, 정말 이 엄마 목대에 뺑 돌아서 아가자구 달고 그러면 너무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 지금 보니까 물도 잘 먹고 완전 건강해 보입니다. 어, 만 사천 원이면 제가 볼 때 가격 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예쁜 환여 롱기시마 오늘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르누아르 자연군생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르누아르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엄마 얼굴 옆에 좌우로 아가자고 보이죠? 요 아이 이렇게 붉은 손톱으로 예뻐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좀 더 붉은 다홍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고요. 요 르누아르는 저도 키핑장에서 여러 개 키우는데요. 순둥순둥하고 잘 커요. 병충해도 강하고 그렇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살짝 백분감까지 있어서 사랑스러운 르누아르 오늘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얼크니 다크 나이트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얼크니 다크 나이트입니다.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찐 보라로 다크한 보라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백분감 때문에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단수도 좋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은 얼크니 다크 나이트. 이 아이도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운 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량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멋있는 다크나이트는 팔천 원씩 합니다. 멀로 샤넬 한 포트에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얼크니 멀로 샤넬이 있어요. 요 멀로 샤넬 너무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요 아이가 정말 고급스러운 빛감으로 물이 들고요. 젤리젤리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멀로 샤넬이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멀로 샤넬 요 아이가 있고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멀로 샤넬은 어, 완전 묵, 묵둥이라서 젤리젤리해진 느낌이죠. 가격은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얘 육천 원, 구천 원.
아, 그래?
나 안 나갈까 했어.
<laughs> 아, 안 나갈 거였어요.
응.
아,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는 육천 원. 육천 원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나머지는 구천 원. 십이 센티미터 포트는. 어, 그러면 고민되는데 사이즈가 큰 거는 가격도 좋고 조금 작은 거는 이렇게 묵둥이고 그렇습니다. 육천 원과 구천 원, 어, 옆에 가격을 꼭 작성해 주세요. 독일 샴페인 쌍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샴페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아이가 독일 샴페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독일 샴페인의 매력은, 어, 생장점 가운데가 다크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잖아요. 지금 여기 살짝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 독일 샴페인은 얼마나 키웠어요?
몰라요.
몰라?
십이 센티미터 분이잖아.
어.
한참 됐지.
한참 됐어? 세상에. 이 아이 사장님이 아기 때 데려다가 오랫동안 키운 거예요. 완전 얼큰이 독일 샴페인 쌍두인데 가격 팔천 원이래. 너무 아깝다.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무거워갖고 가운데가 이렇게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수량이 많지 않아요. 여섯 개밖에 없어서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매직젠 골드 완전 묵둥이 오늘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묵어갖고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완전히 어, 재배농가에서 막 키운 아가아가한 아이가 아니고요. 완전 묵은둥이 매직젠 골드입니다. 가에는 붉은색, 가운데는 노란색으로 해서 너무 예쁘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자구 풍성합니다. 아, 뒤에 있는 아이도 하나 볼까요? 이렇게 목대 잘 올라왔고요. 사이즈 좋고요. 그렇습니다. 자구도 풍성한 요 묵은둥이 매직젠 골드 오늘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에이핑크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핑크핑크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에이핑크가 왔습니다. 백분감 있으면서요. 사랑스러운 핑크로 너무너무 예쁩니다. 고급스럽게 물이 든다고 할까요? 고급스러운 백분감을 갖고 있는 요 에이핑크, 어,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단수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는 살짝 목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단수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쁜 에이핑크, 요 아이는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누브라 백금 특가 한 포트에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누브라 백금, 와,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한 포트에 만원인데요. 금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삼 번 금으로 요 아이 비교 검색 꼭 한번 해보세요. 요 아이 특가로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완전히 그, 금이 완전 고급스럽습니다. 백금이 삼 번 금으로 잘 들어가 있으면서 라인은 찐 자주 빛감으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는 누브라 백금 특가 오늘 한 포트에 만원이에요. 사장님 어디서 예쁜 아이 데리고 왔네. 이렇게 색감 멋있습니다. 완전히 삼 번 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이런 아이들 변이가 와서 입장도 살짝 뒤틀리는 모습이 너무너무 멋집니다. 다음은 오데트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까망이 오데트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멋있습니다. 완전 젤리젤리해지는 듯한 느낌이죠. 요 오데트가 아가아가한 오데트가 아니고 완전히 칠 점 오 센티미터에서 묵둥이 오데트라서요. 이렇게 젤리젤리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와, 엽성도 통통하고요. 백분감도 멋있는 오데트 오늘 착한 가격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모노 캐로티스 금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모노 캐로티스 금 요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단수도 좋고요. 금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도 너무 예쁘고 옆모습으로 봐도 너무 멋있고 뒷모습을 봐도 예쁜 모노 캐로티스 금입니다. 이 아이는 또 키우다 보면 목대도 생겨갖고 멋지더라고요. 정말 목대 있게 자라갖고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금 너무 잘 들어가 있지 않나요? 그런데 가격은 팔천 원. 가격 좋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한때는 이 아이 가격이 꽤 했었던 아이인데요. 요즘 가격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네요.
이 아이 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린 케어인 거고요. 이 아이 뿌리, 분갈이 할 때 뿌리에다가 뿌려줘도 좋고요. 어, 요즘 같은 날씨에 살균제로 한 번씩 예방, 예방 목적으로 뿌려줘도 좋고, 영양도 있어서 뿌리 발육에도 도움이 되는 그 다목적용 그린 케어. 오늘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희석할 필요 없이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그린 케어 한, 한 병에 오늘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숯볼 십 리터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이탈리아 숯볼 이 아이는 가볍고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이 아이는 부피가 커서 다육이랑 합배송 불가하고요. 어, 이 아이만 단독 배송을 원하시면 배송비는 사천 원입니다.